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제가 자주 하는 건 아니죠. 이렇게 말하면서 영상 찍는 거. 오늘 해볼 거는 어, 버자드로 이제 헬기의 기초를 익혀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사실 기초랄 것도 없어요. 헬기 조종 자체가 어, 그게 막 엄청 어렵거나 그런 거 아니라. 자, 헬기 이륙, 이륙은 되게 쉽죠? 그냥 더블유 이렇게 꾹 눌러주면 됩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정말 키보드 기준으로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더블유 눌러서 이륙을 하시고요. 아니면 막 나는 뭐 좀 어, 다르게 이륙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뭐 이렇게 이륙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륙하셔도 되고, 뭐 그것도 아니면 난, 어, 뒤로 간다 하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륙은 그냥 자기 마음입니다. 그냥 공중에 뜨면 돼요. 이제 헬기가 공중에서 움직일 때, 그럴 때는 더블유를 거의 항상 같이 눌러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고도가 막 낮아집니다. 그러면 쳐박겠죠? 땅바닥에. 더블유를 같이 눌러주면서 조절을 해주시고, 첫 번째 전진, 더블유와 팔을 이렇게 같이 누릅니다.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가는 거. 옆으로 가는 거는 이론상으로는 옆으로 가는 건 이제 더블유와 사 아니면 육을 누르면 돼요. 이론상으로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헬기 대가리가 쏠립니다. 움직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 그럼 이거를 안 쏠리게 조절해줘야겠죠? 왼쪽으로 갈 때는 D를 누르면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억제를 해주시고, 이제 오른쪽으로 갈 땐 똑같이 반대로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한번 조절하면서 제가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서 옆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딸깍딸깍. 음, 이렇게 간단하죠? 반대 방향도 똑같이. 되게 간단합니다, 이거. 자, 그리고 후진. 후진은, 이거 후진도 이제 머리가 지 마음대로 막 돌아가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지 마음대로 돕니다. 이것도 역시 제어해줘야겠죠?
그리고 후진하는 거는 약간 연습이 필요해요. 왜냐면 이거는 이제 A와 D 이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기울이는 것도 같이 이용해 먹어야 됩니다. 후진은. 해볼게요. 다시 한번. 어, 이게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후진은. 자, 일단 이게 헬기의 기초적인 조정 방법이고, 자, 이렇게 헬기가 움직입니다. 근데, 어, 움직이는 것도 중요한데, 어, 멈추는 것도 중요하죠. 멈추는 거는 되게 간단해요. 그죠? S와 오 번을 같이 누르면서 속도를 줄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거는 좀 숙련자들이 쓰는 방법인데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쉽죠? 음, 이 S와 오 번을 같이 누르는 방법은 이제 쉬운 대신에 살짝 느려요. 어, 좀 느리죠, 멈추는데. 어, 좀 느리죠? 반면에 헬기를 막 갔다가 지랄발광 하면서 멈추는 거는 굉장히 빠릅니다. 보세요. 굉장히 빠르죠? 첫 번째 방법은, 어, 연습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쉬워요. 그 대신 느려. 어, 쉬운데 느려요. 두 번째 방법은 솔직히 연습할 것도 없어요. 두 번째 방법은 그냥 키를 뭐 누르는지만 알면은, 어, 금방금방 누구나 합니다. 멈춘 후에 안정성 같은 거는 이제 좀 연습을 해야 되긴 하는데, 어, 이거는 무슨 키를 누르는지만 알면은 누구나 금방금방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멈추는 것까지는 해봤죠. 그러면은 멈춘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어, 저라면 착륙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멈췄어요. 이렇게 오 번과 S를 누르든 뭐 오 번과 W를 누르든 이렇게 멈췄어요. 멈췄으면은 착륙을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어, 조절해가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쉽죠? 이거는 그냥, 어, 수직으로 내려오는 경우에 속도 조절만 잘 해주면 돼요. 근데 역시 이 방법은, 네, 느려요. 느리면은 네, 또 빠른 방법이 있겠죠. 자, 빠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빠른 착륙.
이걸 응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빨리 빨리 빨리. 이건 이제 좀 더 낮은 고도에서, 음, 그러니까 저공 비행할 때 이 방법이 좀 좋아요. 물론 연습은 필요합니다. 특히 착륙 같은 경우에는 빠른 착륙은 연습이 좀 필요해요. 이렇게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은 이렇게 빠른 착륙이 가능합니다. 아, 이번엔 헬리콥터의 실전, 전진, 후진 이런 거 말고 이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을 종합해서 약간 즉흥적으로 이제 헬기의 방향을 바꾸고 상황에 맞게 움직이는 그런 거를 어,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런 좁은 곳 들어갈 때는 개인적으로 일 인칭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삼 인칭은 어, 약간 거리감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원근감이 살짝, 원근감이 맞나? 아무튼 감각이 조금 이상해지기 때문에 저는 일 인칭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실전 비행할 때는 키를 조합해서 원하는 동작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기울이는 키와 옆으로 기울이는 키를 조합해가지고, 아니면 여기에 뭐 몇 가지를 더 조합해가지고 뭐 어떠한 동작을 만들어낸다든지. 이게 말로는 쉬운데 초보자분들은 약간 어, 처음 할 때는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머리는 되는데 어, 자주 해보질 않아서 손가락이 안 따라줄 수가 있거든요. 분명 내, 어, 내 머릿속 시뮬레이션에서는 엄청 잘 됩니다. 근데 손가락이 안 따라주니까 처음에는 이제 좀 손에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실전 비행은. 고도를 높이면 이렇게 좀 장애물이 줄죠. 낮은 건물, 이제 낮은 건물들은 배제가 되니까 고도를 높여서 이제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면서 연습을 하든, 아니면 뭐 습격 중에는 하지 마시고요. 습격 중에 연습하는 거는 민폐입니다. 아시겠죠? 그냥 세션에서 뭐 초대 세션 이런 데에서 혼자 연습을 하세요. 공개 세션은 솔직히 뭐 핵쟁이도 많고 쟁러도 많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되시고, 좁은 곳 들어갈 때는 일 인칭, 어, 일 인칭이 좋습니다. 좁은 곳 갈 때는.
나중에 엄청 숙련되시면은 뭐 삼 인칭으로도 그때는 솔직히 어, 그냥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삼 인칭으로 이렇게 숙련자들 전진키와 옆으로 기울이는 키 그리고 S키 회전키를 조합해서 이렇게 코너를 돌 수도 있고요. 자, 한번 빠르게 코너 도는 거 보여드릴게요. 드리프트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어, 급 감속을 해서 코너를 돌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헬기의 무기 사용을 해볼게요. 역시 버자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버자드의 무기로는, 무장으로는 이렇게 양쪽에 미니건이 달려있고 미사일, 또 비유도 로켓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미사일에서, 미사일이라고 써져 있는데 비유도 미사일이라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로켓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미사일이라는 것 자체가 유도장치가 달린 거기 때문에 음, 비유도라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로켓이라 할 거고요. 음. 자, 이렇게 우선은 머신건을 먼저 써볼게요. 자, 머신건의 특징은 이렇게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헬기 중앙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에임을 이렇게 표적의 가운데로 쓰면은 이렇게 옆으로 다 지나갑니다. 총알이. 그쵸? 머신건은 이것만 주의하면서 쏘면은 솔직히 버자드 머신건은 진짜 화력이 엄청나요. 진짜. 어나이얼레이터가 어, 그냥 머신건 중에서는 최고입니다. 근데 어나이얼레이터는 기동성도 너무 안 좋고 뚱뚱하기 때문에 버자드가 최고라 생각합니다. 왜냐, 기동성으로 씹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버자드보다 기동성 좋은 헬기는 많습니다. 쩔죠? 버자드 머신건이 엄청 세요. 자, 헬기 하나 순삭시킵니다. 그래서 또 다른 헬기가 오면은 그 헬기를 대상으로 미사일을 한번 쏴볼게요. 진짜 헬기가 오네. 헬기가 이렇게 오면은 정면에서 올 때 이렇게 쏘면은 잘 안 맞습니다. 근접에서도 거의 잘 안 맞고요. 일단 처리하고 다시 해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만약에 제가 이렇게 쐈으면은 미사일이 가면서 막 방향을 조절했을 거예요. 그러면 안 맞았을 건데, 제가 이렇게 쐈잖아요. 이렇게 쏘면은 이제 방향 조절을 한 번만 초반에 해주고 그냥 곧바로 직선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이 표적에 맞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쏘면은 안 맞아요. 근데 이렇게 쏘면은 맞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알겠나요? 차이를 알겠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사일이 어, 최대한 직선으로 날아가야지, 안 그러면은 잘 안 맞습니다. 헬기가 오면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트기 오죠? 자, 지금 여기서 쏘면은 헬기가 쭉 그 미사일이 위로 올라가면서 명중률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제가 살짝 위로 쏴주면은 맞죠? 그러니까 미사일이 해야 할 동작을 헬기에서 미리 해주면은 명중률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어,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과라서 어, 말을 못합니다. 잘. 제가 문과였으면은 잘했을 텐데 아쉽네요. 어, 이렇게 멀리 있는 거는 어, 조금 한계가 있고요. 이제 반대로 가까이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 어, 가까이 있는 거는 그냥 머신건으로 쏘면 되고, 이거는 이 앞유리 때문에 안 보이죠? 없애죠. 이 헬리콥터는 콕핏을 안 보이게 하면은, 그러니까 insert 키 눌러서 하는 일 인칭은 에임이 졸라 흔들립니다. 진짜 지신난간 말이야. 난 키보드에서 손을 떼고 있어도 이게 지 혼자 떨려요. 헬기가 조금만 움직여도 졸라 떨리죠. 또 기울여서 쏴줍니다. 안 맞으면 다시. 아씨, 졸라 맞네. 이게 무조건 맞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명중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안 맞을 때가 많습니다. 그냥 명중률이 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직히 버자드의 메리트는 머신건이 존나 센 거기 때문에 항공기 뒤를 잡고 미사일을 쏠 거 아니면은 그냥 정면 승부할 때는 머신건으로 쇼 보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미사일이 뭐 연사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고 성능이 좋은 것도 아니고, 버자드는 그냥 작은 몸집과 머신건 성능 이것들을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졸라 세 머신건. 아무튼 이걸로 어, 존나 미흡하지만 일단 영상을 마칠게요. 다들 헬기 연습 열심히 하시고, 음.